차볼게요. 일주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AMG. <laughs> 여러분, 이게 따뜻한 봄날 되면 어디로 떠나고 싶지 않나요, AMG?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데리고 온 이 차는 어떻게 보면 스포츠적인 감성을 추구하면서도 세단적인 느낌을 공유하고 싶은, 뭔가 전천후적인 느낌을 갖고 싶은데 또 너무 고백이라 인해서 부담스럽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렇다면 오늘 이 리뷰 꼭 보셔야 됩니다, AMG. <laughs> 소개합니다. 메르세데스벤츠 AMG GT43을 소개합니다. 야, 이 AMG라고 하는 사실 엔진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 엔진을 달고 있는 차량을 모는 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감성이 느껴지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AMG는 최근에는 이 대량 생산으로 많이 바뀌면서 조금은 그 가치가 달라지긴 했는데, 원칙적으로 AMG는 one man one engine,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나의 엔진을 책임지고 만든다 해서 제가 소유하고 있었던 SL63 같은 경우도 여기에 이 엔진을 제작한 엔지니어의 서명이 들어가 있었죠.
여기는 없네요, 근데.
이제는 좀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AMG 자체가 대량 생산의 시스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손길들을 거쳐가면서 아마도 그런 기조가 좀 많이 바뀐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는 생각한 게 뭐냐면, 아, 여기다 중국 사람 이름을 넣으면 좀 간지가 떨어지니까 안 넣은 거 아니에요?
네. 이 사람은 이게 뭐 얼마 전부터 계속 뭐 중국 중국 얘기하는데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게, 여러분, 이건 벤츠 독일 본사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중국에 자본이 들어와 있어도 경영이나 생산에는 중국이 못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 안 만들어요, 그러면?
중국에서 안 만들지 않아?
좀 불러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박재민이 뭐 굳이 이렇게만 애써가지고 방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느냐? 오늘은 저희 연합군입니다. 연합군 대 정설민을 대항해서 싸우겠습니다. 탁용진 부장 모셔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왔어요.
자, 저희가 오늘 몰고 온 GT43입니다. 이 친구는 진짜 메르세데스 벤츠 라인업 내에서 GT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가 있잖아요.
네.
GT만의 어떤 정말 팬층도 있고 GT만이 보여줄 수 있는 어떤 퍼포먼스와 가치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43을 데리고 왔습니다.
저 근데 저기 말씀 전에 좀 말려주시면 안 돼요? 나 지금 때릴 것 같아.
왜?
정설민 PD. 잠깐만, 잠깐, 일로 와봐.
참아! 참아!
일로 와봐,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 진짜 못하겠네, 진짜.
왜 안 가? 왜 안 가냐고!
당신 말이야!
<laughs>
<laughs> 일단 중국이 투자를 했다고 해서 저희 벤츠가 중국 차냐? 아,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투자 자본이 들어온 거지 설계하거나 디자인함에 있어서 중국이 개입이 돼서 중국스럽게 막 나오는 건 아니다.
하나 그러면 제가 왜 그런 오해가 생기냐면 AMG는 원래 아까 재미 형이 말했듯이 거기에 사인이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그게 빠졌단 말이죠. 그게 아까 재민이 형 한 말이 이유가 맞아요?
이 GLC 43 같은 경우에는 43이잖아요. 43. 43 같은 경우에는 양산형 AMG. 네, 그래서 one man one engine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말씀하신 대로 그 노멀한 AMG라고 보시면 돼요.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그런 AMG로 나온 거고요. 요즘에 나온 GLC 43 있죠. 4기통인데 43 AMG 막 그 숫자를 갖고 나오는 차량들은 one man one engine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거 63도 있었잖아요.
63은 one man one engine이에요.
그것도 one man one engine.
네, 맞습니다.
어쨌거나 이제는 엔진 얘기를 끝내보고 저희가 차량의 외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GT43입니다. 앞에서만 딱 봤을 때 느껴진 느낌은 굉장히 사납습니다.
상어 대가리 같아 약간.
세단치고는 우람해요. 일단 파나메리카나 세로형 그릴, 이 고성능 차량에만 들어가는 그릴들이 딱 박혀있고 벤츠 로고가 딱 박혀있는데 여기에 프론트 립까지 높이가 굉장히 낮으면서 앞으로 팍 깔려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디자인의 우리가 name이 long nose short deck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앞에가 길고 뒤가 짧은 그런 형태.
네.
근데 그 형태를 그대로 DNA를 갖고 온 포드 쿠페란 말이에요. 네.
아, long nose short deck, 뭐 여러분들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스포츠 차에는 당연히 long nose short deck 이런 얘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한마디로 노즈가 코가 길고 데크 뒤에가 짧은, 그렇게 가는 이유가 자세 제어. 자세 제어를 위해서는 결국은 이 차량에서 가장 무거운 부분이 어딘가요? 엔진이잖아요. 엔진을 조금 더 가운데로 밀어 넣어야지 차체가 회전을 하거나 할 때 무게중심이 차체가 밸런스가 유지가 된다는 거죠.
사실 저는 무게 배분 뭐 이렇게 많이 들어서 알긴 하는데 그거보다 그냥 간지인 것 같아요.
네. 아, 사실도 그렇지.
우리가 이 shark nose라고 하잖아요.
네.
실제로 상어의 코를 닮게끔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옆에서 보면 일자인데 앞에 코를 이렇게 늘려놨죠.
네.
이 차가 사실 long nose가 아니야.
아, 그래요?
네. 봐봐요. 이거 빼고 나면은 그냥 뭐 그렇게 크지 않아요.
엔진룸이 그냥 이거네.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근데 이거 하나가, 요 면적 하나가 굉장히 long nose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아, 그냥 원래 엔진룸은 딱 여기까지인데 여기 앞에 그릴 부분을 튀어나오게 해주면서 성형을 했네.
그렇죠.
코를 세웠네.
그렇죠.
자, 옆으로 넘어왔습니다. 옆으로 넘어와 보면 이 차가 SUV보다 큰 차량입니다. 이게 5m 넘어요. 5055mm인데 그러니까 굉장히 긴 차량의 납작한 스포츠형 세단, 쿠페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게 앞 모양과는 다르게 그냥 또 그냥 멋진 세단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옆모습을 보면 이 모습이 굳이 AMG의 사나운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는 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고급형 세단의 느낌이 납니다. 휠 같은 경우도 129에 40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고급형 세단, 스포츠형 어떤 고성능 세단의 마차 휠보다는 이런 식으로 multi-spoke 휠이 들어가는 게 저는 훨씬 어울린다고 보고, 안에 보면 AMG 캘리퍼, AMG라고 전용 캘리퍼, 그다음에 휠도 AMG라고 박혀 있으면서 이 차가 어쨌거나 AMG구나, 그냥 AMG 라인으로서 디자인만 본 게 아니라 실제로 들어가 있는 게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고, 여기에 이제 4MATIC 사륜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상징의 엠블럼도 박혀 있습니다.
4MATIC하고 4MATIC 플러스 차이는 사륜구동 시스템을 후륜으로 100% 갈 수 있느냐 못 가느냐의 차이예요.
아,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예를 들어 1대 9가 아니라 0대 10으로 갈 수 있는, 네, 0대 빵이면 같은 건데?
0대 빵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아, 0대 빵? 100대 빵, 100대 빵. 후륜 100으로 갈 수 있대.
아, 그러니까 완전히 후륜 기반의 구동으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요 4MATIC 플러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륜 구동에서 완전히 스포츠카로 바뀌는 거죠. 아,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4MATIC 플러스인지 아닌지는 한번 확인해보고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뒷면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뒷면으로 넘어와 보면 뭐가 보이세요? 여러분 좀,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가 보지 못할 게 보이지 않아요? 루프가 보이지 않아? 그치? 차량의 천장에 보인다니까? 극단적인 루프 라인이 형상적으로 보이고 뒤에는 굉장히 둥그럽습니다. 굉장히 둥근데 나 이게 참 신기해. 보통 이 정도 둥글면 SL63처럼 엉덩이가 좀 빵빵하다는 느낌이 들 텐데 이 친구도 빵빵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마지막에 나온 실에스 있잖아요. 그 리어 램프랑 좀 형상이 비슷하지 않아요?
그쵸.
맞죠?
얇게 가져가면서 어떻게 보면 좀 저는 좀 날렵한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거 깜빡이도 turn signal이 그 뭐지? sequential 그거더라고.
됩니다. 이렇게.
아, 근데 또 느낌이 다르다. 이거는 라이트 하나하나 자체에 이제 큐브가 크다. 이쁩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해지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낮게 떨어지는 이 라인에서 과연 트렁크 공간은 얼마가 있을지.
한번 열어보실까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넓죠?
확실히 쿠페형 세단답게 넓이는 제가 봤을 때 세단에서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그 넓이는 확실히 나옵니다. 요거 한번 제가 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게 높긴 높네. 가로폭이 넓진 않습니다. 가로폭이 다른 세단들에 비해서 넓진 않은데 안에 깊이가 굉장히 깊고 공간감은 굉장히 확보가 된다라는 느낌을 제가 받게 됩니다. 골프백은 제가 아니야, 대각선으로는 들어갈 것 같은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탁 부장님 이거 골프 들어가요?
골백 들어가죠? 골백 3개 실립니다. 3개.
3개 실려요?
여기서요?
네, 폴딩 안 하고요. 자, 여기 3개. 이렇게.
아, 이렇게.
하나, 둘, 3개.
이렇게 실으시면 돼요.
하나 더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럼?
아, 4개는 안 돼요. 제가 해봤어요.
그리고 난 이 모양이 너무 참 이쁜 게 보통 휠 하우스, 네, 그 다음에 이제 휠 아치 쪽에 이제 커버, 이 부분이 보통은 이제 또 공간을 살리기 위해서 거기만 불룩 튀어나와 있고 또 거기 또 파놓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냥 여기가 사각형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공간이 있잖아요.
아, 타이어가 여기 들어가 있구나.
그니까 여기 공간이 남아.
간섭이 없네. 간섭이 없네.
네.
자, 이제 그럼 우리 피할 수 없는 시간.
박재민의 몸을 희생하는 시간.
껴봐요.
자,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그동안 감사했어요.
네. 네. 예.
아니요, 아니요, 많이 아플 거예요.
아빠, 트렁크가 닫히는데, 아, 내 손가락에 낀 것 같은데. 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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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준비됐죠?
아,
끝나요. 시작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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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습, 습, 습.
아프대, 아프대. 아픈 것 같은데.
안 아프다! <laughs> 제가 벤츠빠인 거 다들 아시지만 항상 이 실험을 했을 때 메르세데스 벤츠 얘기를 못했어. 왜냐면 메르세데스 벤츠가 한 번도 정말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를 하지 못했거든요, 이 테스트를. 근데 여러분, 메르세데스 벤츠 여태까지 라인업 중에서 최고입니다. 정말 내가 와, 센서 너무 예민하고 너무 안전한데라고 생각했던 차가 딱 한 대 있어요. 그게 여태까지 최고봉이었거든. 그거랑 저는 같은 선상에 놓을게요.
오.
자, 오늘도 카시트를 꼽아 보겠습니다. 플래그십답게 여기는 커버가 있고 이 커버가 지퍼형입니다. 자, 그리고 ISOFIX가 이 안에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죠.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난이도가 어느 정도 나올지. 아, 들어갔어. 일단 난이도는 별 4개.
최고인 것 같은데?
거의. 왜냐하면 이 커버가 가죽이 생각보다 밀도가 있어서 이거를 벌리고 그 안에 프레임을 넣기가 약간 좀 쉽진 않아요. 왜냐면 가시적으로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커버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형태거든요. 카시트를 처음 껴보시는 초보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아마도 카시트를 낄 때 조금은 난이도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이 뒷부분 같은 경우도 버켓 시트다 보니까 잡아주는 느낌, 이 카시트 자체를 잡아주는 느낌이 다른 차량들보다는 훨씬 더 단단하게 잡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조피디, 한번 일렬에 앉아서 시트 조정 좀 해볼래요? 자, 조피디가 그냥 편안하게 가보겠다.
네, 요 정도면 딱 좋아요. 엄청 널널해요. 이 정도면 진짜 엄청 널널해요.
그러네. 이거는 근데 사실 공간이 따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뒤보기가 아니라서.
아니, 이거는 지금 우리가 피파 넥스트를 가져왔어도 엄청 남겠는데? 여기 엄청 남아. 이게 지금 아이를 태우고 카시트를 꼽고 뭐 하겠다라고 하기에는 앞뒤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배기량이라든지 출력이라든지 이런 좀 제원적인 부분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엔진 마력은 367마력, 토크는 51토크.
네.
네, 토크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오. 네네네.
연비가 이게 8km 중반 정도가 이제 복합 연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AMG 치고는 저도 이 차량 타고 있지만 연비가 막 엄청 안 좋거나 하지 않아요.
확실히 2열에 근데 이게 세단이긴 하지만 승차감이 고급 세단이라기보단 스포츠카에 가깝다.
잔진동이 약간씩 올라오는 게 있긴 해.
그리고 서스가 좀 딱딱하다는 느낌이 딱
딱딱해요. 맞아요.
나는 딱딱하다기보단 단단하다.
드네. 그게 뭐 비슷한 말 아닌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딱딱하다는 건 뭐냐면 아 이게 좀 불편한데?
<laughs>
인 거고, 단단하다는 기분 좋은 딱딱함.
그치.
그게 단단하다고.
지금 딱 앉았을 때 탁 부장님 앉은 것보다 시트 포지션이 높아요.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약간의 롤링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롤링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지금 어디서 상쇄가 되냐면 이게 지금 세미 버킷이잖아. 세미 버킷이어가지고 롤링감이 느껴지는데 이게 또 휘청휘청 될 정도의 롤링감은 아니에요.
헤드룸도 내 생각에는 이 정도면 여유가 있는 거 아닌가?
난 지금 그 얘기 하려고 했어. 이게 지금 쿠페형인데 여러분 헤드룸 보세요. 그 머리카락 스치는 정도?
스치는 정도? 그것도 고추 앉아서.
여기 고추 앉아가지고. 근데 보통 이렇게 앉잖아요. 이렇게 앉으면 안 닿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흔히 갖고 있는 CLS 혹은 GT43 정도의 이 쿠페형 세단에서 갖고 있는 이미지, 아, 머리는 닿겠네. 2열은 그냥 죽은 공간. 아, 아닙니다. 2열은 타는 공간이에요.
자, 여기 조금 뚫려 있는 거리인데 정규속도 내에서 배기 사운드 좀 들려볼게요. 스포츠 플러스로 놨어요.
네. 와! 오, 야, 이게 6기통이라고?
네.
소리가?
소리 너무 좋죠?
와.
좀
팝콘도 잘 터지고요.
유기통이라고 안 놀릴게요.
와, 이거는 6기통을 놀리면 안 되겠다. 야, 60km밖에 안 밟았는데도 이 정도 소리 날 정도면 이거 고속주행하면 난리 나겠는데?
그거보다 그게 간지겠다. 터널 들어갔을 때.
아,
방방방방방방방.
빠방팡팡팡팡팡.
장난.
여러분, 이제 AMG 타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AMG 왜 타는 줄 아세요?
왜요?
뭐 서스, 뭐 브레이크, 소위 말하는 간지, 엔진 출력, 솔직히 아닙니다. 제가 SL63을 사고선 SL63을 이제 GLS 500으로 바꾸면서 제일 아쉬웠던 거는 그거 딱 하나야, 딱 하나.
배기음?
배기음.
오! 터널이다.
아, 터널이네요. 짧은 터널이지만 한번 배기음 들려주시죠.
야, 근데 이거는 진짜 감성을 계속 건드린다, 이 차는. 와, GT43 매력있다. 근데 이게 지금 프로모션도 들어가고 공식적으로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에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 와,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벤츠 코리아에서 일단은 10% 지원금이 있어요.
10% 지원금이 있고, 그것만 해도 한 1,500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한성자동차도 똑같이 있어요.
네.
그러면은 두 개 합하면 뭐 크죠?
아, 합할 수 있구나.
엄청.
저희가 뭐 정확한 숫자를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만, 야, 이 차는 정말 지금 혜택이다.
거의 직원가 아니에요, 그 정도면?
직원가보다 싸죠.
직원가죠. 아, 싼
아, 그래요?
직원보다 싼 거예요.
거야.
훨씬 싼 거예요.
야, 그러면 이건 진짜 고민을 하신다면 정말 살만한 메리트가 있다. 재밌는 라이프를 꿈꾸는 엄마 아빠라면 도전해볼 만하다. 이 차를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 오시면 되나요?
탑부장한테 오시면 됩니다.
네, 삼성전시장 한성자동차 대한민국 판매왕 탁용진 부장을 꼭 찾아주시고요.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를 찾아 나서는 저희의 여정은 오늘 GT43까지 와봤는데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 정도 퍼포먼스의 차가 패밀리카로서도 충분히 또 벤츠 역대 1등으로 꽂을 수 있을 정도로 뒤에 이 트렁크 후드가 닫히는 이 센서의 민감도, 패밀리카로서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을 찾아볼 수 있는 여정이었습니다. 과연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어떤 차량을 가지고 올지, 또 어떤 차량과 어떤 차량을 비교할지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옵니다. 자, 볼게요.